지난번에 올린 영상 있잖아요. 두피 문신의 모든 것.
네네.
거기에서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한번 댓글 확인해 보시겠어요?
<laughs> 이걸 왜 안 드신다고 이 미친놈아. <laughs> 아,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렇게 좋으면 네가 해라. 보딩 고진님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음.
그렇게 좋으면 네가 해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저도 제가 받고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직접 작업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저도 유튜브 시작할 무렵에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여기 이 빛이 반사되니까 너무 하얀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충격을 먹고 저도 이렇게 작업을 받았어요.
음. 아, 이렇게 가까이서 자세히 보니까
작업이 되어 있죠. 한 부분이랑 안 한 부분이랑 확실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음, 하나 원장님은 탈모가 있으셨던 거예요?
저는 탈모 때문에 고민이 있었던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음.
이게 사람의 기준에 따라 조금 비어 보인다 하시면 머리숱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오시는 경우들 많이 있어요.
음. 아, 탈모는 아닌데 머리숱 문제로 좀 채워 보이게 만들려고 받는 사람도 있다는 거네요.
음. 그렇죠. 왜 연예인분들도 촬영이 진행이 되는 경우에는 흑채 같은 거 많이 뿌리시긴 하시거든요.
음.
요즘에는 두피 문신 같은 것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하나 원장님도 머리를 밀고 나서 두피 문신을 한 거예요?
어, 아니요. 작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머리숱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온무, 판무 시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머리숱이 없으시면 삭발 시술 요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비어 보이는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옆에 사이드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 가르마, 그리고 머리를 묶었었을 때 여기가 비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그라데이션으로 전부 다, 다 작업을 하고 있죠.
음. 그러면은 굳이 머리를 밀지 않더라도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머리카락 있는 거랑 없는 부위랑 다 동화되게끔 저희가 작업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게 머리카락이 있는데 그 위에 바늘로 찔러서 두피 문신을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나요?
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들 해주시는데요. 이 깊이감이 틀리거든요. 모낭까지 절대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탈모로 이어진다든지 머리카락이 빠진다든지 그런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머리가 있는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두피 문신을 해도 좀 안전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저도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
어, 어, 저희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머리숱이 전체적으로 있기는 하세요.
예선이. 음.
근데 이제 정수리 부분에 약간은 조금 채우시면 훨씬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laughs>
머리숱이 없다는 거네요.
평균적으로 탈모라 부르기까지는 아니긴 하지만은 약간 컴플렉스가 있으시다, 약간 신경이 쓰이신다 그러면 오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받으시면 되죠.
음. 음.
훨씬 더.
아, 신경, 신경 쓰입니다.
응. 아, 쓰이세요? <laughs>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닐 때도 자신감이 확실히 올라가고요.
그래서 이제 그 머리숱 때문에 그 머리가 하얗게 보이는 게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좀 두피 문신을 받으면 좋겠네요.
음. 네, 맞아요. 네.
혹시 그거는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모발량에 따라 차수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상담 오셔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모발에 따라서 차수가 달라진다는 거는 일 차, 이 차 정도면 되겠네요 하면 싸지는 거고, 한 사 차, 오 차까지 받아야겠네요 하면 이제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차수에 따라 저희가 이제 작업하는 양이 또 틀려지기 때문에 예, 그거에 맞게끔 정확한 상담을 통해 가격을 알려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어, 그러네요. 사실 어, 머리 상태가 어떤지 보여주지도 않고 가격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좀 말하기도 좀 난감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많은 고객님들을 접하잖아요. 이제 그 고객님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고 그럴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작업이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자기 머리에다 실험까지 할 정도로 열정이 좀 있으신 분이니까 보시는 분들 와서 편하게 견적 받아보시고 좀 탈모 고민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어, 댓글로 그렇게 좋으면 네가 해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저도 제가 받고 좋아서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직접 작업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안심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다음 영상으로는 댓글로 적어주신 것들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큐 앤 에이 시간 한번 가져볼 건데 댓글 많이 많이 좀 달아주세요.
네네. 다음에 또 큐 앤 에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그런데 저 보딩고지라는 뜻이 요런 뜻이래요.
네.
모르셨어요?
모르죠, 저야. <laughs> 알 길 있나.